고통의 계곡이네.
예.
안녕, 미카엘라.
부정한, 부정한 게,
부정한 개입. 큰 집에 부정한 개입 묶였네. 미카엘라 살짝 잠수요. 식구인가? 부정한 개입을 왜 썼을까?
어, 이거 아니, 심장이 안 떠가지고,
일단 사다코 아니고 드레지도 아니야. 미카엘라가 뛰었어.
아, 심장이 꺼져 있네.
기본 심장음이에요.
어? 덧구?
오, 덕구가 아니라 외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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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구.
준구는, 아, 덕구요? 아, 씨발. <laughs> 못다 말았다.
저 대가리만 보고 덕구 민머리인 줄 알았는데 외구 민머리였어.
내 꾸였다.
아, 외구였네.
다들 못 돌리고 있어. 왜 코 맞춰가지고.
에, 외구 토 뿌리고 다녀가지고. 부정한 게 존버 탈까요, 그냥? 애들 다 존버 타는 것 같은데. 미카엘라가 근데 걸려버렸나?
여기 세 명이서 돈 못하고 있어요.
어, 저는 부정한 게 큰 집 쪽에 존버 타고 있어요.
어? 또 없어졌네?
그 애들 안 썼나 보다. 금방 풀린 거 보니까. 미카엘라 걸린 것 같은데.
있어요. 안 맞았지롱.
아, 덕분님 걸렸네.
안 맞았지롱. 안 맞았지롱. 아, 씨발, 맞았. <laughs>
<laughs> 톤 맞았다.
너도 맞아. 너도 맞아. 어, 리야.
리야, 리야.
리야, 리야.
와, 포카드 써가지고 미쳤네, 범이.
리야, 리야.
유대감 범이.
루아, 리야.
리야, 리야.
띵기야. 아사보메야.
아싸, 봄에. 한방 되셨다. 짝집 도신다. 큰 집?
세탁기 돌아가는 소리 들려요?
아니, 안 들려요.
나나나나 지금 거의 머신건이네.
머신건.
헤비 머신.
고생하십시오. Heavy machine gun.
왜?
와, 포카드 성능 미쳤다. 기억니은 도는 거 다 보인다.
뭐 어디 보시는 거예요? 어, 뭐야, 빨, 빨토 뭐야?
빨토, 발전기 다 돌리면 빨토 되는 거다.
아, 욕 같네. 욕 같다.
걸릴 때 말.
걸려요.
원감 있어요. 큰 집 원감 터졌어요.
다 같이 돌리나 보다. 큰 집 가요, 큰 집 가요.
저희 둘이 돌려요.
큰 집 가요.
큰 집에 토 뿌릴 거고.
아, 그리고 짝집, 짝집 썼어요. 짝집 썼어요.
랩 짝판 썼고요.
아, 미칼라도 겁이 없어.
용감해, 아주. 큰 집에 계속 두근거리네. 그러다 간 거 같아요. 갈고리 쪽으로.
올려놔.
깜상이 있나 본데.
쌍? 또 나야? 언니야, 그만 와.
웩구 언니.
왜, 출발. <laughs> 아니, 왜 내가, 내가 뭐, 할 때마다 빨토냐, 진짜 개짜증나네, 씨.
어디 누우셨지? 저기 누우셨네. <laughs>
아니, 빨토.
갈정이 돌아가는 게 어쩔 수 없죠.
아, 그냥 씻어버려야 되나? 빨토가 계속 땡겨.
예, 막걸리는 씻어야 돼요.
아, 그냥 아까 씻어, 씻을 거 그냥 빨토 될 거 알았으면.
<laughs> 터널링은 씻어야지. 와, 니아는 왜 이렇게 용감하냐?
야, 또 용감해 보이네. 여기 내 거야. 아, 누가 비장의 팩, 아, 비장의 팩인가? 이거 뭐야? 아, 통찰력, 통찰력 썼네, 누가.
네.
그래서 다 보이겠다. 지금 아슬리 맵핵이 아니, 맵핵 아니야, 이거?
완전 맵팩이에요. 다 보여.
<laughs>
빨토 먹었다. 웨꾸 큰집 왔어요.
아, 또 편집 근처인데.
조심해요. 큰 집 왔다 갔다 그래요.
또 통 묻히고 다니나?
근데 빨토 상태여서 토 못 묻혀요. 다 씻었는데?
아, 되게 깨끗해졌다.
<laughs> 존버 타면 되는데? 아, 나 토 묻었어. 아, 토 언제 묻혔냐, 여기. 개짜증나네.
아, 그랬더니 토가 묻어 있었어요?
예, 토 안 묻은 줄 알았거든요.
약간 가끔 잘 안 보이긴 해.
큰집 그거 돌리면은 뭉쳐요. 저 앞으로 와야 돼, 앞쪽으로.
아, 묻혀요?
저도 씻을 테니까 그냥 앞쪽에 있는 거 돌리세요. 아이고.
프레젠또?
네, 덕분에 걸리면 안 되는데. 아, 나 걸렸다. 이야, 리야.
어, 마침 빨래가 다 돌아가. 어, 뭐야, 나한테 오나?
근데 덕분님한테 가요.
쉣.
잭.
그것도 야바이 칸년.
야, 바이.
야바이. <laughs> 나는 드럼통이다. 난 드럼통이다. 난 드럼통이다. 난 드럼통이다. <laughs> 난 드럼통이다. <laughs> 캐비닛 뒤지고 난리 났다. 아, 이걸 몰라?
이걸 모르네.
아싸. 나의, 아, 개뻔 탈수했는데. <laughs> 자세히 봤었어야지.
판텔스. 아, 지금 빨토 됐어요. 조심하세요.
아우, 너무 무섭다. 니아 어디 돌린 줄 알아요?
니아는 모르겠고, 미카엘라는 짝집 끝, 끝쪽 돌렸어요.
아, 니아 저기 돌리나 보다.
아, 니아 큰 집 돌리네. 근데 한 개 남아서 상관없겠다.
네. 이거 같이 돌리면 되겠는데? 아, 근데 이거 원감 터지겠다.
근데 나, 덕근이, 아이고, 오염 되지 말라고 했는데.
어떡하냐. 아, 온다.
아마 덕분님 아까 돌렸던 거 보러 간 듯. 무한 빨토 온.
아, 난 뒤지겠구만.
니아 쫓는다.
어, 어, 까까엘라?
까까엘라 구해야 돼.
제가 까까, 까까엘라 갈게요. 아, 근데 빨토 하지, 빨토.
출구 살짝 보고 갔네요. 빨토 먹었어요. 빨토 먹고 갈고리로 다시 가요.
미카엘라는 문 따고 있고, 그거 씻고 그냥 가면 되겠네. 아직 캠핑 중이네. 아, 씨발.
지금 빨투 상태라.
아, 완전 잘 살아났.
잘못 때렸다.
와, 이걸 살리셨네? 대박. 아니, 근데 그 이거 빨토라서 커버가 안 된다.
빨토인가? 빨토구나.
네, 빨토예요.
음,
딴 데 갔어요.
짝집 가야지.
어, 나 토 맞았는데 왜 안, 데미지가 안 들어가지?
토를 안 맞은 듯.
아, 개 무서워.
안 돼.
아.
뭐야, 슈퍼지렁이 됐는데, 방금?
어, 나가졌다.
오이, 쉐, 슈퍼지렁이 뭐야.
랩 걸렸어요, 방금.
나이스한데. 제 컴퓨터에는 덕구님 지렁이가 슈슈죽하고 갑자기 순간이동 있었어요.
<laughs> 해줘야겠네.
<laughs>